하프타임이라고 하는 책을 쓰신 밥 버포드라고 하는 분 이야기인데요. 이 밥 버포드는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미국에서 최고의 유선 텔레비전 방송국 사장으로서 사업을 아주 잘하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었고요. 그러나 뭐 교회에서 봉사를 하거나 그런 적은 없고요. 형식적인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분이 마흔네 살 되던 해에 돈을 선택할 것인지, 돈을 따라갈 것인지 아니면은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둘 중에 하나를 택할 수밖에 없는 기로에 서게 되었습니다. 어, 이분은 이 중요한 문제를 결정하기 위해서 인생의 하프타임을 가진 거예요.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고 기도하다가 다행히 이분은 나는 내 인생을 하나님을 위해서 바치겠다. 돈을 따라가지 않겠다. 그렇게 이제 결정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의 남은 생애를 최선을 다해서 주님께 충성을 다하기로 다짐을 했어요. 어, 그는 그가 살아왔던 인생을 어, 회고하면서 인생의 전반전은 성공지향적인 삶을 살았다. 그렇게 얘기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의 인생의 후반전은 의미지향적인 삶을 살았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여러분은 성공지향적인 삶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의미지향적인 인생을 사시겠습니까? 이것을 분명하게 결정해야 여기 밥 버포드처럼 인생의 후반전을 의미 있게 살 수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안에서 인류의 영원한 숙제라고 할 수 있는 이 죽음의 문제를 완전히 뛰어넘은 사람이죠. 완전히 극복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아무리 좋아도 천국만 하겠습니까? 여러분, 천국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다고 하면 빨리 죽어서 천국 가고 싶으시죠? 아멘입니까? 대답이 좀 시원치 않으신데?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천국이 좋아도 사람이 살고 죽는 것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나의 남은 날이 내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인생, 그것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누구도 알지 못하지만은 우리는 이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그 첫 번째로는요, 강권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자신을 위하여 살지 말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요, 육신을 따라 차별하지 말아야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해 가야 합니다. 그렇게 사셔서 우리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회복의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